구슬치기 과외. 강순화 글, 김가희 그림. 사단법인 색동어머니회. 구연 강순화. 여름방학이 시작되었어요. 재성이는 시골 할아버지 댁에 왔어요. 할아버지 댁은 고추로 유명한 곳이에요. 할아버지 할머니는 고추밭에 일하러 가셨어요.
에이, 할머니 집엔 스마트폰도 없고 하나도 재미없어.
마당을 이리저리 살펴봐도 놀만한 것은 하나도 보이지 않았어요. 점심을 먹을 때였어요.
재성아, 달달한 고추 하나 먹어볼래? 할아버지는 고추가 맵지 어떻게 달아요?
재성아, 할아버지 말씀처럼 한번 먹어보렴. 할머니도 옆에서 거두셨어요.
아삭.
재성이는 두 눈을 질끈 감고 한 입 베어 먹었어요.
어어, 진짜로 달아요.
하하하,
호호호, 히히히.
모두들 큰 소리로 웃었어요. 하늘이 캄캄해지더니 한바탕 소나기가 쏟아졌어요.
할아버지, 저도 동생 말고 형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재성이가 동생이 태어나서 많이 힘든가 보구나. 어쩌나, 밖에 나갈 수도 없는데. 우리 아빠 어릴 때로 가볼까? 재성이는 아빠의 벌거벗은 돌사진을 보고 깔깔 웃어댔어요.
진짜 신기해요. 제 사진이라 해도 믿겠어요.
그러게, 넌 내 아빠를 꼭 빼닮았지. 입가에 점까지도.
치각치각, 치그럭치그럭, 차추.
할아버지가 찾아낸 주머니에서 알록달록한 구슬들이 쏟아졌어요. 내 아빠는 어릴 적에 구슬놀이를 아주 잘했단다.
진짜요?
그럼 와이셔츠 상자에 항상 구슬이 그득했지. 할아버지는 재성이에게 구슬로 하는 놀이를 가르쳐 주셨어요. 이렇게 구슬을 손에 잡으면 상대방이 홀 짝을 맞히는 게임이지.
알아요. 홀짝놀이요. <laughs> 제가 먼저 할게요. 맞춰보세요. 자.
내 생각엔 짝일 것 같고, 그러니까 짝에 2개.
짝, 짝, 홀! 우와, 제가 이겼어요. 할아버지, 2개 주세요.
이렇게 하는 알까기도 있단다. 상자에 구슬이 많아질수록 재성이는 신이 났어요. 누가 그 할애비의 그 손자 아니랄까봐. 아무리 여름이지만 이렇게 잠들면 배앓이를 할 텐데. 할머니는 얇은 이불을 가지고 오셨어요. 할머니의 걱정 소리를 들으며 재성이는 꿈속으로 빠져들기 시작했지요.
응? 여긴 어디지?
야, 너 재성이지? 황재성.
아, 깜짝이야. 그런데 형은 누구야?
난 구슬도사 황장군.
어? 우리 아빠 이름이랑 똑같네?
흑!
입가에 점까지도?
너 이제부터 내 동생 해라.
진짜지? 형, 그럼 나한테 구슬치기 가르쳐줄 수 있어?
당연하지. 내 실력을 너한테 몽땅 전수해줄게. 먼저 벽치기. 이 게임은 힘을 너무 세게 해도 안 되고 힘을 너무 약하게 해서도 안 돼.
너무 세도 너무 약해도 안 된다고?
저기 그어놓은 선에 구슬이 놓이면 이기는 거야. 재성이는 황장군이 가르쳐준 대로 열심히 배웠지요. 다음은 구멍 넣기. 장군이는 돌멩이로 여기저기 동그라미 표시를 했어요. 얘들아, 내가 표시한 곳에 구멍을 파. 친구들은 표시된 곳으로 가서 발 뒤꿈치로 구멍을 팠어요. 순식간에 구멍 6개가 만들어졌어요.
좀만, 좀만, 좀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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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구멍 근처에서 멈춘 주영이 구슬을 용석이가 쏘아보았어요.
밀어내기 작전. 자, 간다.
순간 구슬은 돌에 걸려 슝 튀어오르더니 멀리 날아가 버렸어요.
아, 안 돼.
자, 이젠 내 차례. 구멍을 쏘아보는 장군이의 눈은 매의 눈 같았어요. 황장군은 단숨에 모든 구멍을 통과했어요.
우와, 형 진짜 잘한다. 최고야, 최고.
재성이는 장군이를 향해 소리쳤어요.
이제 진짜 구슬치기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삼각 구슬치기. 자, 각자 구슬 3개씩 저 세모 안에 넣어.
아이들은 세모 안에 구슬을 넣었어요.
이 선이 시작점이다. 자기 왕구슬로 저 안에 있는 구슬을 맞춰서 밖으로 튕겨나가는 구슬을 따먹는 거다.
황장군은 구슬치기의 빠꼼이었어요. 순식간에 구슬을 다 따버렸어요. 한낮이 지나 해가 서산으로 기울자 온 들판이 떠나갈 듯 개구리들이 울어댔어요.
끼끼게 끼게 끼게 끼끼게 끼게 끼게 끼끼게 끼게 끼게 깨깨르 깨르 깨르 깨깨르 깨르 깨르 깨깨르 깨르 깨르 까까루 까루 까루 까까루 까루 까루 까까루 까루 까루.
얘들아, 배 안 고파? 우리 개구리 낚시하자.
좋아.
아이들은 순식간에 나무작대기와 명주실, 강아지 풀이삭, 주전자를 가져왔어요. 쉿! 조용히 해. 아이들은 풀숲에 낚싯대를 던지고는 살살 흔들어댔어요. 순식간에 낚시에 걸린 개구리들이 주전자에 반이나 찼어요.
많이 잡혔어. 이제 그만하고 구워 먹자.
아이들은 주워온 나뭇가지에 불을 붙이고 개구리 꼬지를 굽기 시작했어요.
야, 황재성, 먹어봐. 맛있어. 싫어, 징그러워.
재성이는 고개를 저었어요. 개구리 꼬지 굽는 냄새가 들판 가득 퍼져나갔어요.
아, 개구리 꼬지. 징그럽지만 냄새는 참 고소하다.
재성이는 입맛을 쩝쩝 다셨어요. 재성아, 일어나 저녁 먹자. 얘가 무슨 낮잠을 이리 오래 자누. 할머니가 재성이를 흔들어 깨우셨어요. 저녁 밥상 위에는 재성이가 제일 좋아하는 닭집 요리가 고소한 냄새를 풍기고 있었어요.
내일 아빠 엄마가 재성이를 데리러 오신대요. 재성이는 꿈속에서 배운 구슬치기를 아빠와 함께 할 생각에 신이 났어요. 재성이의 가방 속에는 아빠의 보물주머니가 들어 있었답니다.